얘 빼고 어, 안 아파. 대부앙. 어, 되게 용감.
이빨 빠진 축하 이거.
사랑하는 지혜 이빨 빠진 거 축하.
아니, 내 생일이잖아.
이빨 빠진 거 축하.
축하. 아니 언니 언니 내가 뺄 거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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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하자.
지희야 매일매일 건강하게 튼튼하게 자라고 예쁘게 자라고 멋있 씩씩하고 멋있게 자라 사랑해. 건강하고 이빨 빠진 거 축하해. 잘 자라났으면 좋겠어. 사랑해.
사랑하는 우리 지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빨 빠졌지만 앞으로 새 이빨 나올 거니까 새 이빨 나오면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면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의 기쁨이 되는 그런 예쁜 아이가 되기를 엄마가 기도하고 축복하고 또 응원할게. 사랑해.
고마워 고마워. 사랑해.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